안녕하십니까. 아이씨티와 소비자 강의에서 협력을 통한 혁신, 신기업 운영 모델에 대해 발표할 소비자정보학과 이영애입니다. 발표에 앞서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목차는 크게 협력을 통한 혁신과 신기업 운영 모델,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구성했습니다. 소목차로는 협력 파트너십에서 산업융합까지 총 다섯 개의 소목차로 구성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목차, 협력을 통한 혁신을 발표하겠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데이터 분석을 통한 고객의 경험, 데이터 기반 서비스, 자산 성능이 측정되는 세상에서는 새로운 형태의 협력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현대 기업들은 협력 파트너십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협력 파트너십에는 시장 장악 기업과 신생 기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시장 장악 기업은 날로 진화하는 고객의 욕구를 만족시킬 구체적인 능력과 세심함이 부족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생기업은 시장 장악 기업에 비해서는 충분한 자본이 없으며 성숙한 기업에서만 나올 수 있는 풍부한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기업들이 협력적 혁신을 통해 자원을 공유할 때 경제와 기업 모두에게 중요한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협력 파트너십을 이루어낸 케이스가 세계경제포럼의 테크놀로지 파이어니어 상을 수상한 지멘스와 아이에스디의 전략적 협력입니다. 유럽 최대의 엔지니어링 회사인 지멘스는 빅데이터를 전문으로 하는 신생기업인 아이에스디와 손을 잡았습니다. 지멘스에게 아이에스디는 방대한 데이터에서 인사이트를 발견하게 하고, 아이에스디에게 지멘스는 위상 데이터 분석의 위력을 보여주며 시장 내에서 입지를 확대하게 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업의 협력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협력에 관계하는 회사들은 확고한 전략을 세우고, 둘째, 적합한 파트너를 찾은 다음 양측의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구축하고, 셋째, 프로세스를 일치시키며, 넷째, 협력 파트너십의 상황이 변화될 경우 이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상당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대 조직들은 전략적 협력을 통한 혁신적인 소기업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여 통합적 고객 경험 제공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목차, 신기업 운영 모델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다가옴에 따라 기업 운영 모델이 더욱 빠르고 민첩한 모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첫 번째 변화로 플랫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플랫폼이란 디지털화에 따른 네트워크 효과로 가능해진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한 운용 모델입니다. 제삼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등장한 디지털 플랫폼은 이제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실제 세상과 직접 연결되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플랫폼 전략은 수익성이 높고 파괴적이라는 특징이 있는데, 실제로 엠아이티 슬론 경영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시가총액 기준 상위 삼십이 브랜드 가운데 열네 개 브랜드가 플랫폼 중심 기업이었다고 합니다. 플랫폼의 영향력이 엄청나죠? 다시 돌아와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글로벌 플랫폼이 나타나게 되고 제품의 가치 제고의 필요성이 부각되면서 기업들은 더욱 심화된 고객 중심 사고를 하며 데이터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전략은 많은 산업의 중심을 제품 판매에서 서비스 제공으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물리적 소유에서만 만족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플랫폼이라면 얼마든지 돈을 지불할 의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면 플랫폼에 대한 고객의 믿음과 신뢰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공급자는 플랫폼을 통해 또 다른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가 매우 수월해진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변화로는 비즈니스 운영 모델의 변화입니다. 비즈니스 운영 모델의 변화로 네스프레소, 미쉐린, 스카이넷 이렇게 세 가지 기업을 예로 들겠습니다. 먼저 네스프레소는 고객 중심을 비즈니스 운영 모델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스프레소는 영업점이나 고객 접점 채널인 프론트라인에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고객을 가장 우선시하도록 철저한 직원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 미쉐린은 검소한 비즈니스 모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검소한 비즈니스 모델이란 새로운 형태의 최적화 전략을 개발하기 위해 디지털, 물리학, 그리고 인간 영역의 상호작용이 제공하는 기회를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낮은 비용으로 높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화에 초점을 맞춘 스카이넷 기업입니다. 스카이넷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을 비즈니스 모델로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대한 고객 정보를 활용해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하고 통찰력을 갖기 위해 점점 더 데이터 분석과 소프트웨어 정보에 의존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로 기업의, 인, 기업의 디지털 인프라에서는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여기 오천이라는 숫자가 보이시나요? 오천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율곡이 선생님의 오천 원 지폐일까요? 아닙니다. 이 수치는 오천억 달러입니다. 사 차 협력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기업에게 퍼붓는 사이버 공격 때문에 발생하는 연간 전체 손실 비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막대한 비용의 손실을 막기 위해 이 시대에서의 기업은 사이버나 데이터 보안 시스템에 막대한 투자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운영 모델이 등장할 때마다 새롭게 요구되는 기술과 적합한 인적자원 영입의 필요성을 고려한다면 기업은 인재와 문화 확립에 대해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데이터가 의사결정과 운영 모델의 중심이 되면서 기존에 존재하던 프로세스와 문화를 진화시키는 것 또한 생각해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필요성에 따라 이제 기업은 인재주의라는 개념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인재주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경쟁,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경쟁력 확보를 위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새로운 개념입니다. 인재주의는 직원의 성과를 측정하고 보상하는 환경과 같은 유연한 계층 문화를 구축해야 하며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업무에 대한 의견을 수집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인재주의에 대해 투자가 필수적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유연한 계층 문화와 지속적인 의견 교류와 같은 변화를 수용한 새로운 일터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사물인터넷과 웨어러블 기술을 결합한 기기인데요. 스마트 밴드와 스마트 글래스에 대해 동영상으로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스마트밴드, 스마트 글래스와 같은 웨어러블 기기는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용도로 쓰이고 있죠. 그런데 웨어러블 기기가 산업 현장에 적용되면 어떻게 될까요? 웨어러블 기기로 달라진 산업 현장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할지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 작업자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시계냐고요? 아닙니다. 스마트 밴드입니다. 스마트 밴드는 작업자의 심장 박동과 같은 건강 정보를 늘 측정하고 있는데요. 평소보다 급격한 변화를 보이면 통합감지센터에서 주변 작업자들에게 구조를 지시하고 동시에 인근 구급대에 연락합니다. 둘, 현장의 위험을 즉시 감지할 수 있어요. 공장 곳곳에 설치된 센서를 통해 현장의 온도, 진동, 유해가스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현장 근무자의 스마트밴드로 알려줍니다. 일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요. 스마트밴드에서 알람이 울리네요. 작업자는 즉시 위험을 인지하고 안전한 장소로 대피합니다. 통합관제센터에서는 사고 발생 지역 주변의 다른 작업자들에게 이 상황을 알려주죠. 어때요? 이러면 안심하고 일할 수 있겠죠? 셋! 초보자도 숙련공처럼 일할 수 있어요. 스마트 글래스를 활용하면 초보자도 손쉽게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글래스를 통해 작업자가 보고 있는 설비의 모습을 전문가에게 전송하면 설비를 함께 보며 작업자에게 가이드를 해주는 거죠. 앞으로는 글래스를 통해 설비를 바라보기만 해도 영상인식 기술로 설비의 상태를 인식하고 그 데이터는 통합관제센터로 전달되며 설비 점검 이력, 도면 정보 등을 제공하는 기능도 구현할 거라고 해요. 더욱 안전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일할 수 있는 산업 현장. 정말 기대되시죠? 이렇게 스마트한 산업 현장의 미래, 누가 만들고 있을까요?
방금 보셨던 영상 잘 보셨나요? 이러한 스마트 밴드와 스마트 글래스 같은 사물 인터넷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현장 노동자들은 좀 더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받습니다. 따라서 미래에는 이런 인간과 기술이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이 중요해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제사 차 산업혁명에서의 세 번째 변화인 산업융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물리학과 디지털, 생물학 기술 등으로 등을 다차원적으로 결합하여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은 산업 전체는 물론 생산, 유통, 소비 등과 관련한 시스템에 파괴적 혁신을 일으키는 데 성공할 가능성이 높았, 높아집니다. 또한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의 디지털 기술은 상품과 서비스의 융합이라는 새로운 파괴적 혁신을 실현했으며 이 과정에서 서로 다른 산업 분야 간에 존재하던 경계 역시 허물어졌습니다. 이런 사 차 산업혁명에서의 산업융합을 달성한 세 기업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파괴적 혁신을 일으키고 다차원적 결합을 이룬 세 기업은 우버와 아마존과 금융산업의 피투피 플랫폼입니다. 먼저 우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버가 무슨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아시나요? 우리나라의 카카오택시와 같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우버는 택시 서비스로 개인의 실물, 실물 자산인 자동차를 통해 드라이버가 손님을 태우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서비스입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차량의 위치는 물론 차종까지 확인할 수 있고 결제 역시 간편하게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빠르게 수요와 공급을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른 서비스로 인해 고객 경험도 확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버는 처음부터 끝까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지털 서비스 방식을 통해 비즈니스 모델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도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버는 상품과 서비스 융합을 통해 파괴적인 혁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음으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초기엔 온라인 도서 판매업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고객이 선호를, 고객의 선호를 읽어내는 통찰력과 기업의 탄탄한 운영 능력을 통해 고객 충성도를 얻어 온라인 소매 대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거대 기업으로 성장하게 된 이유는 중간 중개자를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아마존은 기업과 고객 사이의 공급 체인인 중개자를 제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업체보다 더욱 낮은 비용으로 상품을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 수익도 빠르게 증대시켰습니다. 이렇게 아마존 또한 상품과 서비스의 융합을 통해 거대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산업 역시 앞의 두 기업과 유사한 파괴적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피투피 플랫폼이란 peer-to-peer이라는 약자인데요. 서버를 거치지 않고 클라이언트 컴퓨터까지 클라이언트 컴퓨터끼리 직접 통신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즉, 중앙 서버 없이 컴퓨터와 컴퓨터 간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입니다.
따라서 피투피는 금융산업의 진입장벽을 허물고 계속해서 비용을 낮출 수 있게 합니다. 또한 금융산업 분야의 투자 분야에서는 투자 자문 역할을 해주는 로보 어드바이저리라는 알고리즘이 존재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로보 어드바이저리에 대한 간단한 영상부터 시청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똑똑한 에이아이가 이젠 바둑판뿐만 아니라 투자 시장에서 훈수를 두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름이 로보 어드바이저인가요?
예, 로보 어드바이저라고 하면 이제 로보하고 어드바이저의 합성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로봇을 의미한 로보와 이제 조언자를 의미하는 어드바이저의 합성어입니다.
네. 음, 투자를 조언한다.
예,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자산관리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투자라는 거는 시장을 예측을 하는 건데 이 전문 애널리스트들이야 뭐 다양한 뭐 해박한 경제 지식 그리고 다년간의 경험 또 나름의 어떤 감이나 촉 이런 걸 종합해서 판단한다고 하지만 글쎄요, 로봇 기계가 어떻게 이 미래 투자 전략을 조언을 해줄 수 있나요? 어떤 기능을 학습시키는 거예요?
예, 인공지능이 예측한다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이제 무수히 패- 많은 패턴들을 이제 인식을 해서 미래 예측한다고 하는 것인데요.
네. 음.
좀 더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과거에 어떤 금융 시, 어, 금융시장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과거에 뭐 금융위기라던가 어, 아니면 그 전에 이제 아이티 버블이라던가 어떤 특징되는 어떤 금융시장 상황이 있는데 그때 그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네. 음. 네. 아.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예측해야 돼를 예, 마치 이제 어린애를 학습시키듯이 인공지능한테 이제 많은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시키는, 어, 학습시키고 그 결과로 예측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때는 뭐 주식을 팔더라. 네. 음. 네. 그러니까 방대한 빅데이터를 투입을 해서 계속 돌리는 거군요.
예, 그렇죠.
딥러닝이라고 하듯이.
예, 맞습니다.
네. 자, 이 로보 어드바이저 한번 시연을 해볼까요? 일단은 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앱을 다운을 받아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단계가 어떻게 됩니까?
예, 보통 앱에 들어가면 이제 은행마다 좀 다르긴 한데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화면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어, 한번 제가 이제 앵커님한테 한번 물어- 여쭤보겠습니다.
음.
앵커님은 기대 수익 및 감내 손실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이런 설문 항목이 나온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저는 약간 좀 리스크를 좀 즐기는 편이니까 글쎄요, 보면은 일 번 수익 기대 및 손실 감수 저걸로 한다고 하면요.
예, 예, 예.
다음 항목들이 또 나오겠죠? 네.
예, 총 한 일곱 가지 이제 항목들이 있는데 이제 투자 기간을 여쭤보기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과거의 어떤 투자 경험을 이제 물어보기도 합니다.
네. 그렇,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총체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완료하게 되면 이제 앵커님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를 이제 저희가 이- 알게 되는데요.
음. 투자 성향이 나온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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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런 식으로. 아, 공격 투자형. 네.
사실 공격 투자형 가- 말고도 이제 적극 투자형, 위험 중립형 같이 조금 리스크를 좀 거부하시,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그런 고객들도 많으신데요.
음. 네. 음.
이제 그런 고객마다 사실 다 어떤 위험에 대한 어떤 감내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맞춤형 서비스 하기 위해서는 이런 투자 성향 분석이 어, 반드시 선행돼야 합니다.
네. 음. 네. 자, 투자 성향이 나왔으면 이제 포트폴리오 짜야 되잖아요.
예.
네.
예.
음, 먼저 이제 포트폴리오 짜기 전에 이제 어, 사실 이제 고, 고객을 이제 앵커님을 이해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네.
이제 자, 저희는 이제 자산 진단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음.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어, 환자분이 이제 의사분들 찾아갈 때 이제 어떤 어디가 아픈지 진단을 해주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이제 로보 어드바이저 오시면 앵커님이 이제 가지고 계신 자산들을 가지고 아, 어디 좀 이 자산들이 어, 좀 균형 잡히게 투자되어 있는지 아니면 어디 쏠려 있는지, 쏠려 있다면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제안해 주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주는군요. 그럼 실제 그 포트폴리오까지 짠 사례자를 한번 볼까요?
네.
실제 고객 사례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보신 것과 같이 로보 어드바이저리는 적은 비용으로 투자 자문 서비스와 포트폴리오 도구를 제공해줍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어플리케이션을 융합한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로보 어드바이저리 이외에도 스마트 계약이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스마트 계약은 프로그래밍된 조건이 모두 충족되면 자동으로 계약을 이행하는 자동화 계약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계약이 체결되고 이행되기까지 수많은 문서가 필요했다면 스마트 계약은 계약 조건을 컴퓨터 코드로 지정해두고 조건이 맞으면 계약을 이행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스마트 계약을 통해 사람들은 은행 거래나 부동산 등 다양한 것들을 거래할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업무들을 간소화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차원적 결합을 통해 파괴적 변화를 이루어낸 세 가지 사례들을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익숙한 상품도 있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것도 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다양한 산업융합을 통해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상품 서비스가 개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Always in beta. 끊임없이 진전하라는 기업의 철학적 모토입니다. 모든 산업이 동일한 파괴적 혁신 지점에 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힘에 의해 변화 곡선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특징인 세상에서는 적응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기업이 새로운 시장에서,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남고 번영하기 위해서는 혁신의 날을 유지하고 이것을 지속적으로 향상시켜야 합니다. 중소기업 또한 진취적인 태도를 가지고 파괴적 혁신에 대처하는 데 필요한 속도와 민첩성을 향상시켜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과학기술과 혁신적인 사업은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예시로 든 피투피 플랫폼과 같이 혁신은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반면 사이버 공격, 사이버 공격과 같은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기업들은 이러한 점을 항상 인지하고 우리 삶에서 좀 더 나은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협력을 통한 혁신과 신기업 운영 모델에 대해 발표한 소비자 정보학과 이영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